안녕하세요, 디씨지 가족 여러분. 세 번째 새답 라이브 엠씨를 맡게 된 미니미니
유니유니.
디씨지 쌤 중에 갑, 여러분의 갑이, 가비쌤입니다.
저희 디씨지 그룹은 수평적 조직 문화를 실천하기 위해서 직급을 없앴고요. 서로 하나의 호칭으로 부르는 단일 호칭제를 도입했습니다.
쌤이란 호칭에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음,
디씨지 임직원분들을 불러주실 때 쌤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본 방송에 앞선 식전 행사 제기차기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승자에게는 바로 무려 고프로 히어로 파이브를 드린다고 합니다.
와우.
아, 엠씨만 아니었어도 저 진짜 한 제기해서 출전하고 싶었거든요.
어, <laughs> 네.
저희는 제기차기 링으로 한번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laughs> 때문에 여성 인재분들에게는 곱하기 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정말 올림픽 나오면 대표 선수들 이렇게 못한다고 욕했는데 여기, <laughs> 여기만 나와도 정말 떨려요.
저희 아들, 딸 민호, 민서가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꼭 타서 예, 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쓰실 예정이십니까?
아, 어플 깔고 왔습니다.
아, 이미 깔아놓으셨어요?
제가 네. <laughs> 아, 제가 스키스쿠버 하는데 그때 예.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비의 삼 분 브리핑!
브리핑!
삼 번으로 줄였다고 그러는데 너무 좀 주최 측에서 <laughs> 너무 각박하게 하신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삼 분을 초과하면 새답 라이브 스태프를 위해서 저녁 식사와 연차 쿠폰을 함께 쏘시는 걸로 한번 걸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가자!
안녕하세요, 디씨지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갑이 이갑쌤입니다. 지금 소지는 이상 DAEHONG 가비의 삼 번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대홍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일 분 삼십사 초밖에 안 걸렸어요.
참.
다음에는, 네,
법인카드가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진짜
김영환 쌤께서는 래퍼 가비.
아, 김명환 쌤 뭐 상품 하나 드려야 되겠습니다. 뭐 하나 드릴 거 없나요?
<laughs> 뭐 하나 드릴까요? 그냥 아무거나 주시면 다 맞추죠.
네, 말씀 주시는 거 바로 가는 거죠.
그럼 뭐 오늘부터 쉬라고 그럴까?
<laughs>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김명환 쌤 오늘부터 쉬세요. 일 분 삼십 초 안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으로 일 분 삼십 초로
와, 알겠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안에.
네.
공약 거셨습니다.
따르릉 까치가비.
까치가비. 렌시랑 같이.
까치가 이제 밝은 소식을 상징하니까 그런, 오늘 그런 차원에서 오늘 제가 까치를 이렇게 렌시랭처럼 한번 하고 나왔는데,
네. 네.
이번에는 전화를 받고 나셔서 본방사수 인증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의 암호는 우리 대홍쌤들 새해 복 많이 받으, 받으쌤.
네. 암호를 못 대시면 선물은 없습니다.
심영우님, 광고주 전화면 끊어버리겠습니다.
음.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대홍기획입니다.
우리 대홍쌤들
네. 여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쉽게, 아유, 네, 아쉽네요.
이렇게 하면 네, 탈락이십니다.
예, 본방사수를 안 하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 대홍쌤들
본방사수를 안 하고 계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축하합니다. 김민정 쌤께서 그러면
아까 제기를
아까 제기차신
<laughs> 네.
아, 언제 또 거기 가서 또 전화를 받고 있는 거야?
네, 오지선입니다.
아, 우리 대홍쌤들
네. 여보세요?
저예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네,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아니 그 많은 번호 중에서 내가 어떻게.
네, 대신 받았습니다. 임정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디씨지 쌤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당겨 받으셔서 복을 당기셨네요. 축하합니다.
예, 이가현입니다.
우리 대홍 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틀렸어요.
<laughs> 아니, 이분이, 아니, 이분이 원래 조금 약간 오버를 좋아하시거든요.
아, 틀렸어. 아, 다시, 다시, 다시 기회를 드립니다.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우리 대홍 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뭐, 이분이 제 사수신데요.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네.
이 제가 이 라이브가 좀 늦게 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지, 이 라이, 아, 다음 새답 라이브로
예, 다음 기회에 감사드립니다.
남씨입니다.
우리 DAEHONG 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셈.
어, 어, 마지막 선물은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
어, 마지막 선물은 백화점 십만 원으로 거셨어요.
십만 원 백화점 상품권.
이거 라이브입니다. 댓글을 열심히 달아주시면 네, 네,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 중에서 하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야? 전지현 이 선생님.
아, 저 봤습니다.
백화점 상품권입니다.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대홍기획 김서영입니다.
우리 DAEHONG 쌤들.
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축하합니다.
그래서 따르릉 까치가비였습니다.
지금까지 네.
네, 저희 새답 라이브는 광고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직접 광고와 간접 광고가 포함되어 있음을 알려드리면서 이 부의 문을 열겠습니다. 광고 가자!
널 만나고부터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 가! 가란 말이야!
날 채워줘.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이 프로 부족할 때.
광고는 DAEHONG, 음료는 롯데칠성. 이 프로 부족할 때를 협찬해주신 롯데칠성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 이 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희님, 설날 하면 무슨 게임이 생각나시나요?
당연히 윷놀이죠. 네.
<laughs> 그렇게 바로 정답 맞추겠어요? 그러면 선수들 입장해주세요. 일 등 팀에게는 무려 다이슨 청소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이슨 청소기. 그리고 응원 투표해주신 분들께는 인스탁스 스퀘어, 발뮤다 토스터, 죽은 뻥도 살린다.
살리는.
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그리고 커피 음료권, 복지 페인트 십만 점, 일일 연차권 등 다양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청소기 하나에 두 대예요?
하나.
한 대예요. 아, 예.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 DAEHONG 윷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개.
개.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름이 안 보이게.
인스탁스 스퀘어도 괜찮거든요.
김민수 인프라 지원팀. 예, 민수 쌤이 저를 출연시켰거든요. 아.
이런 빅픽처가.
개.
와,
지압 슬리퍼 신고 줄넘기 쌩쌩이 연속 오 회 성공하면 한 칸 전진.
미션 미션에 걸리셨어요.
쌩쌩이라고?
와.
하다가.
본부원에게 선물 주기. 커피 음료권.
야, 커피 음료권 선물. 와.
참 참 참.
아, 네. 참, 참. 아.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존이네요.
네,
파트너 본부원의 월차 한 개 기부.
와.
아.
유언 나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까나리야, 까나리 복불복.
다 마시면 한 칸 전진, 못 마시면 이게 수정과라고 해주신 거죠?
전진, 한 칸 후퇴. 네. 네, 맞습니다.
뭔가 느낌이 싸한데?
수정과야, 수정과.
아니, 느낌 싸는데? 좀 색깔이 진하지 않니? 표정으로는 모르겠어.
수정과야, 수정과야.
아니야, 이 악물고 드시는 것 같은데요?
나눠 먹을까?
수정과 아니야?
알고 있었어. 수정과였어?
아니 너무 연기를 잘하셔가지고.
정말 정말 거짓말처럼.
어, 근데 제가 이거 방금 먹어봤는데요. 어, 네. 어.
봐봐.
다 맞추셨어요.
아.
일 일 연차권 걸고 댓글.
개개개개 좋아요 유재 책임님. 일 일 연차권.
아, 유지혜쌤, 유지혜쌤에게.
네,
네.
선물 주세요.
모비제베 양주영 쌤.
양주영 쌤 축하드립니다.
개.
드디어 각존에 입성하셨습니다.
드디어. 네, 각존. 네.
묵찌빠를 하셔서 가비쌤이 이기시면 다시 또 하셔요.
아, 묵찌빠. 다시
가위바위보.
아, 찌! 이겼습니다.
아.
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성이 성 강 강호민 쌤 축하드립니다. 아, 강호민 쌤 축하드립니다.
가 조만간 결혼할 것 같아요.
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느새 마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코코라는 디즈니 픽사 애니메이션 봤는데 보셨어요 혹시?
네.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아, 꼭 한번 보세요. 살아있는 사람들이 죽은 사람을 기억하지 않으면 그 사람도 죽, 그 사람은 죽은 자들의 세상에서도 끈 영원히 사라지게 된다는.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족과 함께하는 사랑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은 좋은 영화인 것 같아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꼭 보시길 바라겠고, 이번 설이 그런 날들 여러분들이 진짜 기억되는 설 명절 되시길 바라겠고요. 가족과 함께하는 사랑 듬뿍 느끼는 그런 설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가비쌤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가비쌤을 비롯한 우리 디씨지 그룹 임직원 모두가 서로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진 것 같아서 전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너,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죠?
<laughs> 네, 새해 복
이게 아무 말 대잔치.
너무 좋았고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면 좋겠다.
네. 막상 여기 서면요 막 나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처럼 이제 세 번째쯤 하게 되면 여유가 생깁니다.
긴장한 티가 많이 나네요. <laughs> 네, 저도 계속 출연하고 싶습니다. 저는 뭐 무료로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네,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 오겠습니다.
오늘도 본방사수 해주시면서 실시간으로 댓글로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에도 맛있는 것 많이, 복도 많이 먹는 DAEHONG쌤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방송에도 꼭 만나요. 하나, 둘, 셋, 제발!
제발.